어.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두 가지 경우가 나눠지는 것 같아요. 뭐 치매 걸린 경우도 그렇고 뭐 정말 암이라든지 이런 거, 말기암 걸린 경우에도 두 가지 자식들의 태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 몰라라, 이 사건까지 나 몰라라고 떠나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 경우에는 서로 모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 서로 모시려고 할까요?
재산이 많을 때.
재산 많이 있는 경우에 서로 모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방송 보시는 우리 부모님들 재산은 끝까지 손에 쥐고 계셔야 됩니다.
네. 집에서 안 나가잖아요. 어.
우리 특히 이제 아프고 늙었을 때는 이 재산이 많아야지만 아무래도 자식 입장에서도 조금이라도 더, 왜냐하면 또 치료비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끝까지 재산을 손에 쥐고 계시고 절대 미리 넘겨주지 마세요.
예.
참 이런 이야기 들으면 슬퍼요. 예, 너무 슬퍼집니다. 근데 실제로 약국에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이지양 선생님.
맞죠.
네.
근데 생각보다 요즘은 어르신들이 독립적이어서요. 자식들에게 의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음.
오히려 부모님은 독립적인데 그걸 이용해서 자식들이 너무 무심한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되게 오히려 더 되려 화를 낼 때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어떤 가족은요.
네.
시어머님이 혈액암에 걸리셨는데 며느리가 한 번도 간병을 한 적이 없었대요.
네. 어.
어머나 어머나.
자, 이 가족 어떻게 됐을까요?
어.
아니 어디서 그런 막대 먹은 며느리가 있어요? 어?
<laughs> 자, 아니 근데
간병인을 쓰셨나요?
야, 간병인을 썼다면 뭐
음, 간병을 하실 사람이 있었나 보네.
네, 저 집은 며느리가 간병을 안 했어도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어.
왜요?
왜냐하면 아들이 어머니의 간병을 했기 때문이죠.
아.
이제, 이제 그런데 문제는요, 아들이 어머니의 간병을 해줬지만 어머니 입장에서는 옛날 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들이 내 똥오줌까지 받아내는 게 너무너무너무 죽기보다 싫다고 하셨더라고요.
아, 당연히 그렇. 예.
아니 이래서 며느리나 딸이 필요해요, 그죠? 나도 내 아들이 그러면은 정말 죽기보다 싫을 것 같기는 해요.
아유, 그렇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시대는요, 아들의 부모 간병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이천십일 년만 해도요, 큰며느리가 부모를 돌보는 비중이 가장 높았어요. 며느리가 당연히 하는 걸로 알았지만 지금은 주위를 보세요. 딸이 훨씬 많잖아요. 그런데 이 장남, 아들이 간병을 하는 비율도요, 팔 점 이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자기 부모는 자기가 간병을 하자. 각자의 부모님을 간병하자는 걸로 변화.